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보카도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아보카도 저번 시간에 전체를 그렸다면 이번 시간에는 아보카도의 반토막을 묘사하면서 그려볼게요. 우선 타원형처럼 모양이 생겼죠. 빛이 이쪽에서 오고 그림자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여기 부분은 좀 살짝 어둡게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그림자도 이런 식으로 떨어집니다. 원래 한 스케치 위주로 해서 제가 다른 채널에 그림 수채화를 공유를 해드리는데요. 이렇게 넘어가면서 해줄까 하다가 그냥 오늘 여전히 소묘하듯이 소묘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동그라미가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가 어둠이 잡히죠. 이쪽도 어둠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톤을 비슷하게 맞춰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도 한 통, 그리고 여기 아래도 마찬가지로 빛이 오는 쪽 반대편을 늘 이런 식으로 톤을 깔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나름의 채소 과일이지만 이제 이렇게 칼로 반을 자르면 여기 이렇게 각이 생기잖아요. 그죠? 여기 이런데 이렇게 각이 생기기 때문에 각이 이렇게 모서리가 지는 이런 부분들은 이런 식의 강도 있게 색을 조절을 해가면서 연필로 색칠을 해줍니다. 어쨌든 그 밑에 그림자랑 같이 함께 톤을 맞춘다고 생각하면서 색칠을 해주는 게 좋아요. 약간만 조정할게요. 지금 여기서 보이는 거랑 제 쪽에서 보는 거랑 약간 각도가 좀 다르긴 한데요. 그 한 화면 안에 아보카도도 보이고 그림 그리는 모습도 보이게 하려니까 약간 화면이 잘리는 느낌이 듭니다. 늘 소묘를 하면서 생각하는 거는 정밀하게 더 하고 싶지만 어느 정도 됐다 싶을 때 끝나거든요. 시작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주로 과정에 충실하는 게 좋아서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은 과정에 좀 집중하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소 묘사력이 떨어져 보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씨앗의 그림자를 같이 한 톤으로 해주고 있어요. 하지만 씨앗이랑 그림자 톤이랑 살짝의 구분은 갈 수 있도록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사물이 가지고 있는 색깔이 있거든요. 그래서 덩어리를 만들면서도 염두에 둬야 될 것은 사물이나 이런 사물이 가지고 있는 색깔을 잘 생각을 하면서 어둡게 표현할 때는 어둡게 표현해야 된다는 것. 지금 단면도긴 하지만 아보카도 씨앗이 여기 이런 greenish한 컬러보다는 어둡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둡게 표현을 했습니다. 동시에 옆에 표면 부분을 채색을 하는데요. 얘보다도 얘가 좀 더 진하잖아요, 색깔이. 이거를 이제 저희가 색깔을 보지 않고 흑백으로만 본다고 생각을 하면, 그렇게 생각을 약간 바꾸면서 채색을 하면 좋은데요. 흑백 사진은 이제 컬러가 보이지 않은 상태에서 모든 사물이나 환경을 흑백화 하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흑백화 한다고 생각하면서 하시면 좋아요. 하지만 흑백 사진보단 조금은 과장해주는 게 좋겠죠? 그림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이제 이런 부분들은 살짝 묘사로 들어갈게요. 윗면이지만 이런데 이런 껍데기 단면 아주 얇게 보이시죠? 그런 데입니다. 약간 수채화 붓으로 치면 이렇게 붓 끝을 잡고 묘사하는 건데요. 우리는 이제 연필로 그리고 있기 때문에 연필을 끝에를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끊어주는 터치, 이런 식의 터치를 하고 그리시면 더 좋습니다. 그냥 아보카도 한 덩어리를 그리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묘사할 게 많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 단순해서 그리기가 어려울 수 있는데, 이런 단면은 좀 더 그릴 게 많아서 어떻게 보면 복잡해 보이지만 그릴 게 많은 게 좀 더 그리기가 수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기에도 좀 재밌고요.
그래서 사실 그리는 것보다 소재를 뭘 그려야 될지 고민하는 데 시간을 더 보낼 때가 좀 있어요. 특히 이런 정물, 사물, 자연물 이렇게 냉장고 뒤지다가 나오긴 하는데, 그리고 이런 밝은 면을 그냥 밝게 냅두면 안 되니까 또 마찬가지로 한 번만 깔아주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울퉁불퉁한 이런 느낌과 약간 뭐라 그러지? 쫀득쫀득한 이런 질감 표현을 하면 되게 재밌어요. 시간 관계상 저는 톤이랑 덩어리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밝은 면이지만 밝은 면 안에서도 이런 톤의 변화가 있다는 것. 여기 안에서도 빛을 가장 안 받는 이런 부분들, 몇 부분의 이런 포인트들을 잡아서 이런 식으로 살짝씩 액센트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터치감의 그 액센트. 자, 그러면서 이제 그림자로 쓱 빠져나갑니다. 점점 점점 진하다가 어려지는 강약 조절하는 연습. 네, 그래서 오늘도 한 이 정도 해봤고요. 그렇게 크게 완성이 아니지만 이제 연필을 들고 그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짧게나마 제가 그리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렸습니다. 그리시고 그림을 시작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즐거운 드로잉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